이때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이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니 일렀으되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그는 높고 영화로우시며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리로다. 여호와는 용사시니 여호와는 그의 이름이시로다. 그가 바로의 병거와 그의 군대를 바다에 던지시니 최고의 지휘관들이 홍해에 잠겼고 깊은 물이 그들을 덮으니 그들이 돌처럼 깊음 속에 가라앉았도다. 여호와여 주의 오른손이 권능으로 영광을 나타내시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오른손이 원수를 부수시니이다. 주께서 주의 큰 위엄으로 주를 거스르는 자를 엎으시니이다. 주께서 진노를 발하시니 그 진노가 그들을 지푸라기같이 사르니이다. 주의 콧김에 물이 쌓이되 파도가 언덕같이 일어서고 큰 물이 바다 가운데 엉기니이다. 원수가 말하기를 내가 뒤쫓아 따라잡아 탈취물을 나누리라. 내가 그들로 말미암아 내 욕망을 채우리라. 내가 내 칼을 빼리니 내 손이 그들을 멸하리라 하였으나 주께서 바람을 일으키심에 바다가 그들을 덮으니 그들이 거센 물에 납같이 잠겼나이다. 여호와여 신 중에 주와 같은 자가 누구니이까? 주와 같이 거룩함으로 영광스러우며 찬송할 만한 위엄이 있으며 기이한 일을 행하는 자가 누구니이까? 주께서 오른손을 드신즉 땅이 그들을 삼켰나이다. 주의 인자하심으로 주께서 구속하신 백성을 인도하시되 주의 힘으로 그들을 주의 거룩한 처소에 들어가게 하시나이다. 여러 나라가 듣고 떨며 블레셋 주민이 두려움에 잡히며 에돔 두령들이 놀라고 모압 영웅이 떨림에 잡히며 가나안 주민이 다 낙담하나이다. 놀람과 두려움이 그들에게 임하매 주의 팔이 크므로 그들이 돌같이 침묵하여 싸우니 여호와여 주의 백성이 통과하기까지 곧 주께서 사신 백성이 통과하기까지였나이다. 주께서 백성을 인도하사 그들을 주의 기업의 산에 심으시리이다. 여호와여 이는 주의 처소를 삼으시려고 예비하신 것이라. 주여 이것이 주의 손으로 세우신 성소로소이다. 여호와께서 영원 무궁하도록 다스리시도다 하였더라. 바로의 말과 병거와 마병이 함께 바다에 들어가매 여호와께서 바닷물을 그들 위에 되돌려 흐르게 하셨으나 이스라엘 자손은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지나간지라. 아론의 누이 선지자 미리암이 손에 소고를 잡으매 모든 여인도 그를 따라 나오며 소고를 잡고 춤추니 미리암이 그들에게 화답하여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를 찬송하라. 그는 높고 영화로우시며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하였더라.
느끼셨는지 모르겠지만 오늘까지 한 삼 주 수요 예배 제목에 계속 빠지지 않은 단어가 있었어요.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구원이라는 단어가 제목에 계속 들어갔어요. 네, 구원이라는 구원에 관한 여러 가지 말씀들을 묵상을 하는 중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은 구원받은 자의 찬양이에요. 구원받은 자의 찬양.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지으신 목적은 뭘까요? 인간은 창조주 하나님의 능력과 영광을 찬양하는 게 우리의 목적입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목적이 그거예요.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은 찬양받으시기 위해서 창조하셨어요. 그런데 결과는 어떻게 됐습니까? 아담과 하와의 범죄로 시작되어서 타락한 우리 인간이 하나님의 영광을 알 수도 없고 하나님의 능력을 알 수도 없는 처지에 빠져버렸어요. 하나님의 영광도 모르고 능력도 모르는 인간이 결국은 하나님을 찬양할 수 없게 된 거예요. 찬양받으려고 창조하셨는데 찬양받을 수 없는 상태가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결국 하나님은 찬양받기 합당한 인간을 다시 만드시기 위해서 타락한 인간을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회복시키기로 작정하셨습니다. 그래서 회복시키셔서 본래 임무를 감당하게 하시려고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구원 사역은 하나님의 창조, 창조 사역과 목적이 똑같아요. 뭡니까? 찬양과 영광을 받으시기 위한 거예요. 우리를 창조하신 것도 인간을 하나님께 인간을 통해서 창, 찬양받으시려고. 구원하신 목적도 우리를 통해서 찬양받으시려고. 목적이 같습니다. 목적이 같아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서 나와서 홍해를 기적적으로 걸어서 건너고 이런 것들을 찬양하는 모습이에요. 뭡니까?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하신 목적도 뭡니까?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서 찬양받기 위하심이에요. 찬양받기 위하심이에요. 초자연적인 역사로 홍해를 걸어서 건넜지 않습니까? 그리고 뒤따라오던 애굽의 군대들을 다 홍해바다에 수몰시키셨습니다. 이 기적적인 모습과 이런 행사들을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은 그 하나님의 능력을 봤어요. 하나님의 엄청난 영광을 직접 두 눈으로 목격했어요. 찬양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오늘 이 우리가 길게 읽은 이 말씀이 바로 그 찬양의 내용이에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래의 글이에요. 이 오늘 이스라엘 백성의 찬양의 내용을 통해서 성도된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찬양해야 되는지 그것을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가지고 내가 하나님을 온전히 목적대로 찬양하는 그러한 우리 인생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소망을 합니다. 첫 번째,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 여호와가 자기의 힘이요 노래요 구원주 되심을 찬양을 했어요. 이게 첫 번째 찬양 제목이에요. 구원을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했어요. 바로의 군대를 바다에 수몰시키시고 자신들을 사망의 위기에서 홍해를 걸어서 건너게 하셔서 구원하신 것. 이것이 첫 번째 찬양의 제목이었어요.
이스라엘을 이렇게 구원하셔서 이스라엘의 구원주 하나님이 되신 거예요. 나를 구원하신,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하나님을 이제 이스라엘 백성은 찬양할 의무가 생긴 거예요. 찬양할 의무가. 내 생명을 구원하신 분, 나의 구원주, 애굽의 종살이에서 해방시켜 주신 분, 그리고 애굽 군사들로부터 목숨을 건져 주신 분, 홍해를 갈라서 걸어서 건너게 하신 엄청난 능력의 하나님, 조상들에게 약속하셨던 그 약속을 지키신 그 하나님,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 구원의 약속을 지키신 그 하나님을 감사하고 찬양을 돌리는, 우리 성도가, 저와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인이 찬양해야 될 가장 큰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나를 구원하셨기 때문에 찬양하는. 나를 구원하셨기 때문에. 내가 뭔가 하나님께 해서 구원을 받은 게 아니에요. 주고받은 거래의 관계가 아니에요. 하나님과 저와의 관계는. 하나님이 그냥 우리를 택하시고 부르셔서 죄 가운데서 구원해 주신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딱 하나예요. 공짜로 구원받았어요. 우리는 하나도 뭔가 한 게 없어요. 구원받기 위해서. 그런데 하나님이 그저 구원해 주신 거예요. 우리가 할 것은 딱 하나, 감사합니다. 찬양하는 것밖에 없어요. 감사합니다. 찬양하는 거. 하나님 이것도 더 주시고요. 저것도 더 주시고요. 그럼 제가 더 크게 찬양할게요. 이것처럼 무례한 게 없어요. 하나님, 저는 이것도 부족하고요. 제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몇 번이나 드렸는데요. 몇 년이나 하나님을 예배했는데요. 이것도 필요하고요. 저것도 필요하고. 이것처럼 무례한 게 없어요. 이것처럼 불신앙이 없어요. 나를 구원해 주신 것, 그거 하나가 가장 큰 찬양의 제목이에요. 나를 구원해 주신 것, 그거, 그거 하나가. 지금 내가 굶어 죽어도 감사할 수 있어야 돼요. 지금 내가 매맞아 죽어도 감사할 수 있어야 돼요. 왜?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아니었으면 우리는 죄악에 사로잡혀서 사탄의 권세 앞에서 종노릇하다가 지옥으로, 죽음으로 빠질 수밖에, 영원한 죽음으로 빠져갈 수밖에 없는 존재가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에요. 평생 떵떵거리고 살다가 지옥 가는 게 낫습니까? 이런 말 하는 게 참 유치하지 않습니까? 지금 죽어도 구원받아서 하늘나라의 약속을 갖고 죽는 게 낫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가 하늘의 하나님의 보좌를 버리고 스스로 낮아지셔서 인간으로 오셔서 우리로 하나님의 자녀되게 하시는 구속의 역사를 베푸셨어요. 구원의 역사를 베푸셨습니다. 당연히 우리는 찬양해야 돼요. 그것만으로 찬양해야 돼요. 그것만. 오늘날 많은 찬양이 있어요. 찬송가도 있고 복음성가도 있고 많은 찬양곡들이 있고 그 찬양들이 다 은혜롭고 중요하지만 그 중에 가장 핵심이 되는 찬양은 뭐가 되어야 되느냐? 하나님의 구원을 찬양하는 노래가 가장 중요한 찬양이라고 할 수 있어요. 날 구원해 주신 그 은혜를 찬양하는 찬양이 우리 가운데 결코 끊어져서는 안 된다. 우리가 저와 여러분들 그리스도인이 하나님의 이 구원의 은혜를 내가 잊지 않고 있다면, 우리가 잊지 않고 항상 기억하고 있다면 하나님에 대한 찬양이 끊어질 수가 없어요. 하나님에 대한 불만이 나올 수가 없어요. 불평이 나올 수가 없어요. 내 입에서 불평이 나오는 순간 잊어버린 거예요. 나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린 거예요. 주여 주여 하고 내가 내 입술로는 기도하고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런데도 불평이 나오면 가장 중요한 것을 우리가 잊고 있는 거예요. 날 구원해 주신 그 은혜를 잊고 있는 거예요. 언제나 하나님의 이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고 생각하면서 입술에서 찬양이 나오는 복된 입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의 이 찬양을 보면서 두 번째 찬양은 뭐냐면, 첫 번째는 구원자 하나님을 찬양한 거고, 두 번째는 원수를 진멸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어요. 원수를 진멸하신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서 바로의 군대를 뒤따라온 그 애굽의 바로의 군대를 완전히 수몰시키시는 모습을 보면서 찬양을 드렸어요. 정말 무섭게 마차를 타고 따라 붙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다시 진멸하고 노예로 삼기 위해서 이 이집트의 바로의 군대가. 그런데 하나님께서 홍해 바다에서 그들을 그 바닷물로 덮어서 수몰시켜 버리셨어요. 단숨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원수, 자신이 택한 백성의 원수를 자신의 원수로 여기시고 진멸하셨어요. 만군의 여호와 되심을 그 자리에서 보이시고 선포하신 거예요.
그런 모습을 본 이스라엘 백성은 자신들의 원수를 대신 싸워서 이기신 그 하나님을 보면서 그 은혜를 찬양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겁니다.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이처럼 하나님은 자기 백성에 대한 구원은 자기 백성을 대적하는 원수에 대한 진노의 심판으로 내리세요. 이스라엘의 대적을 멸하심으로 이스라엘에게 구원을 베푸신 하나님. 이것이 이 홍해에서 바로의 군대뿐만 아니고 그 이후에 광야의 여정과 가나안의 모든 삶 가운데, 이스라엘의 삶 가운데, 역사 가운데 이 하나님의 승리는 계속되었어요. 계속되었어요. 우리가 코로나 터지는 바람에 오후 예배를 쉬게 돼서 마지막 주에 제가 오후 예배를 맡으면서 계속 이스라엘 여정을, 이 출애굽 여정을 하다가 어디서부턴가 이제 중지가 돼 있는 상황인데, 그 모든 여정 가운데서 계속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대적들을 물리쳐 주셨어요. 이스라엘의 구원은 하나님의 승리예요. 공식이에요. 공식. 이 말을 그대로 가지고 오면 성도의 구원은 하나님께서 원수마귀와의 싸움에서 승리하시는 거예요. 승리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의 은혜를 입지만 그 구원의 은혜를 입기 위해서, 우리에게 그 구원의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날마다 원수마귀와 싸우고 계세요. 우리가 싸우면 백발백중 패배하기 때문에 우리를 대신해서 계속 싸워주고 계세요. 그 대신 너희는 뭐만 해라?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만 있어라. 그동안 나는 싸우겠다. 그것을 찬양하는 거예요. 그것을 찬양하는 거예요. 날 대신해서 사탄을 이기고 계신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그래서 신약 성경으로 넘어가서 보면 이 모든 것이 계속 이어지지만 예수님의 생애, 죽으심과 부활하심의 사건에서 이게 결정적으로 제일 크게 드러나는 거예요. 사탄은 예수님이 태어나실 때부터, 우리 내일 모레면 성탄절인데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실 때부터 핍박을 했어요. 기득권들, 왕권들을 동원해서 죽이려고 하고, 네? 도망다니고, 그렇게 어려서부터, 태어날 때부터 그랬어요. 그리고 공생애 기간 동안에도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은 계속해서 예수님을 핍박하고 박해하고 잡아 죽이려고 했어요. 한시도 편안한 날이 없었어요.
그리고 끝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 예수님을 그들은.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그리스도를 능력으로 부활시키시고 죽음으로부터 승리하게 하셔서 사탄의 권세를 꺾으셨어요. 하나님 나라의 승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선포하신 거예요. 완전히. 마치 하나님이 바로의 군대를 홍해에 수몰시킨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사탄의 권세를 완전히 패배시키고 박살을 내신 거예요. 이러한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받음과 부활의 승리는 우리가, 성도된 우리가 영적 신앙생활을 하는 동안 계속해서 경험합니다. 영적, 영적 전투를 통해서 우리 삶 속에서. 그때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그 사건을, 그 구원의 승리의 사건을 붙들고 사탄을 이겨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하나님의 승리가 바로 우리 성도의 구원이에요. 그것이 우리의 찬양 제목이 돼야 돼요. 날 대신해서 싸우시고 승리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찬양하는 거예요. 감사하는 거예요. 내가 싸우면 백발백중 질 텐데 하나님이 싸워주셔서 승리하신 거예요. 그래서 찬양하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의 찬양은 바로 그런 거예요. 나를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찬양하고, 날 대신해서 사탄의 권세를 이겨주셨기 때문에 또 찬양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승리가 나의 부활과 나의 승리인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를 더 찬양해요. 오늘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은 그렇게 하나님께서 홍해를 통해서 나온 이 기적들과 승리, 전쟁의 승리의 모습을 통해서 찬양하고 있는데 또 다른 일이 벌어져요. 오늘 본문을 보면 그 주변의 이방, 열방 나라들이 이스라엘 백성의 이 모든 소식, 하나님의 이적과 이 엄청난 능력의 승리의 소식을 다 듣고 있었어요. 주변 나라들이. 그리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이 행하신 그 출애굽, 홍해 사건들, 이방 나라를 물, 그 당시 최고의 강국이라는 그 애굽의 군대를 수몰시킨 하나님의 그 능력들 두려워했다고 돼 있어요. 그 소문을 듣고 두려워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겠다고 약속하신 그 아직 멀리 떨어져 있는 가나안 땅에 거하는 그 가나안 족속까지도 그 하나님의 능력의 소식을 듣고 간담이 녹았다. 완전히 그냥 주저앉아 버린 거예요.
이러한 하나님에 대한 열방의 두려움은 이스라엘이 사십 년의 광야 여정을 거쳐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까지 계속됐어요. 계속됐어요. 이스라엘이 승리하는 원동력이 바로 하나님이셨어요. 하나님의 능력이 자신이 약속한 땅까지 무사히 인도하실 것이라는 걸 이스라엘 백성을 믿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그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또 찬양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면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 우리보다 강한 이방 나라들도 두렵지 않다. 찬양하는 거예요. 담대하게 찬양할 수 있는 거예요. 성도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중요한 주제 중에 찬양의 제목 중에 하나가 하나님 나라가 넓혀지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승리하는 겁니다. 승리하는 거예요. 이것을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성도들에게 만민에게 복음을 전해서 하나님 나라 백성을 삼으라고 하셨어요. 복음서 마지막이 뭡니까? 땅끝까지 가서 제자 삼으라. 너희에게 분부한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그거잖아요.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예루살렘과 땅끝까지 가서 전하라는 거잖아요. 전하라는 거잖아요. 그것을 통해서 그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니까. 성령께서 성도를 통해서 계속 복음 전파의 역사를 수행하고 계세요. 전하라고 하실 때 그 앞에 꼭 붙은 말이 있어요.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기억나시죠? 그냥 가서 네 지식, 네 경험, 네 말빨로 하라는 게 아니에요. 성령이 임하시면, 성령이 임하시면, 성령께서 우리를 통해서 말씀을 전하신다는 거예요. 성령께서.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 그리스도인은 입술로 하나님의 일하심을 찬양하고 전하고 증거하고 뿐만 아니고 행동으로 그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따라서 행해서 세상에 믿지 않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돼요. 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돼요. 나는 죽고 주가 살아야 돼요. 주의 이름으로 내가 드러난다. 이거는 완전히 거꾸로 잘못 산 거예요. 나는 죽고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야 돼요. 나는 죽고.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날마다 선포하고 하나님 나라의 군사로서 역할을 충실하게 감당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것이 우리의 찬양의 세 번째 제목이에요. 구원받은 성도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우리에게 주신 삶의 목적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은 찬양받기 위함이에요. 타락한 우리를 죄에서 죄사함 얻게 하시고 구원하신 목적은 똑같습니다. 우리를 통해서 찬양받기 위하심이에요. 그 구원의 찬양이 뭡니까? 날 구원하신 은혜의 찬양. 나의 대적들을 물리쳐 주심을 찬양. 그 역사를 통해서 주님을 믿지 않는 자들이 나의 그 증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게 하는 것 찬양. 그것이 우리가 할 일이에요. 주님의 백성된 저와 여러분들이 이렇게 살기를 원합니다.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시고 나를 통해서 대적들을 무찌르신 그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시고 나를 통해 그 역, 일어난 그 역사들을 내가 전하고 말씀을 전파함으로 내 주변의 이웃들과 나라들이 하나님을 만나서 변화되게 하는 것, 그것을 찬양하는 그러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러한 성도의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